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고문진보. 어, 오늘은 진사도의 작품 왕평보 문집 후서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음, 왕평보는 왕안석의 아우 왕안국으로 자가평보입니다. 이 편은 왕평보 문집의 이제 발문인데요. 평보가 평생 동안 스스로 지켰던 그, 그 도와 그가 이룩한 것으로 후세에 전할 만한 것을 밝혀 후세 사람들을 권면하고 또 진사도 자신도 또한 이를 근거로 하여 자신이 지향하고자 하는 의도를, 의지를 드러낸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왕평보 문집 후서 진사도. 구양 영숙이 위매성유활 세위시는 궁인이라 하나 비시지궁이요 궁저공야라니라. 성유이시맹가로 대사불전인하고 염불후인하니 가위궁이라. 기동시에 유왕평보자하니 임천인야라. 년과 사십에 시명천서하야 군하사르니 영년미기에 복해장수하고 귀전리하니 기궁이 심의로되 이문의 위연하고 후능어시라 유기궁유심이라. 고루기득 유단이 신소인궁이 후공야로다. 수연이나 천지명물에 용지불전하야 실자불화하고 연자불육하니 이물지불전은 물질이야라. 진천하짐이면 저거부기에 불득겸이 유야니 시지공인을 우가신의로다.
방평보지시에 기지억이 불신하고 기재적이 불발하야 기호위세 세력이 부족동인이로되 이인문기성하고 가유기서하야 방행의일시하고 이하다러 천세하야 수기원적이라도 불감의야하니 즉 신흥다, 신흥달인의요 미견기궁야로다. 부사지 행세, 행세에 궁달은 부종론이니 농기소전이라. 팽보효제우가하고 신우하고 용어의 호인하니 불특문지가전야라. 향사평보용여구세하야 천성시우교목교묘하고 시전책어정연이라도 이사부기연하고 후력이전이런들 즉병기가전이 기지러니 평생지하기 가위근의요 천하지혜가 가위성이연을 일조이실지하면 기불래제야. 남풍선생이 기석이문하야 이조학자르닌 선생지모래 팽성진사도가 인이신지하야 이통 이통우세라. 성우불민하니 기능사인후기소리 융기소기자야라.
인선생 지어나야 이치기지하고 우이자려우니라. 네, 이 작품을 쓴 진사도는 에, 북송시대 천, 어, 천오십삼 년에 태어나서 천백이 년에 세상을 떠난 북송시대의 문인으로서 자는 무기, 없을 무자 몸기이고 호는 후산입니다. 황정견 진여의와 함께, 진여의와 함께 강서십파의 삼종으로 어, 일컬어진 인물인데요. 어, 일컬어진데 저서로는 후산집가 또 후산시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어, 왕평보 어, 문집, 왕평보 문집 후서 어, 진사도, 자가 무기죠. 구양영수입니다. 구양은 구양수를 이야기하는데, 에, 구양수의 매성유, 매성유, 그러니까 매성유가 매요신입니다. 이름은 요신입니다. 자가 성유가 되네요. 매성유 왈 세위신흥 군인이라 하나니, 성유에 대하여 말하기를 세상 사람들이 시를 잘 짓는 것이 사람을 곤궁하게 한다라고 이르지만, 음, 시를 잘 짓는 것이 그를 곤궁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곤궁함을 겪었으므로 시가 정교해진 것이다 했습니다. 매성유가 시로서 일가를 이루어 명성을 드날렸으되 벼슬은 남보다 앞서지 못하고 수명은 남보다 뒤에까지 살지 못했으니 곤궁하게 지냈다고 이럴만 합니다. 그와 같은 시대를, 시대를 보냈던 어, 시대에 왕평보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임천 사람입니다. 임천, 어, 임천 왕씨네요. 그래서 나이가 사십이 지나서야 비로소 추천하는 글에 이름이 올라 여러 하급 관리들 사이에 끼어 있었는데 몇 년 지나지 않아서 다시 인수를, 인권을 풀어놓고 향리로 돌아갔습니다.
매우 곤궁하게 지냈지만 문장을 통하여 드러낸 의리는 삼엄하였고 또한 시를 잘 지었습니다. 그의 곤궁함이 더욱 심해졌으므로 그가 얻은 것이 더욱 맑게 되었으니 진실로 이른바 사람이 곤궁해진 이후에 시가 정교해진다 한 말을 믿을만 합니다. 비록 그렇기는 하지만 하늘이 만물에게 능력을 부여할 때는 모든 것을 다 갖추게 하지는 않아서 좋은 열매를 맺는 것, 것에게는 화려한 꽃은 없게 하고 깊은 물속에 사는 것에게는 육지에서는 살 수 없게 하였으니 만물이 각기 모든 것을 다 갖추지 못하게 된 것이 만물의 이치인 것입니다. 이는 곧 문장이 천하의 아름다움을 극진하게 이루었다면 부귀까지 아울러 향유할 수는 없게 한 것이니 시를 잘 짓는 것이 사람을 곤궁하게 한다는 것을 또한 믿을 수 있습니다. 평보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 뜻은 억눌려져서 펴지를 못하였고 그 재능은 쌓아둔 채 드러내지를 못하였습니다. 그 이름과 지위와 세력은 사람들을 부리기에 부족하였으나 사람들이 그의 명성을 들어 알고 집집마다 그가 지은 서적을 지니고 있어서 한 시대에 두루 퍼지고 아래로는 천세까지 전해지게 되었으므로 비록 그를 원망하고 적대하는 사람이라 해도 감히 비판하지 못하였으니 시를 잘 짓는 사람이 사람을 떠날리게 한 것이요 곤궁하게 하였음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대저 선비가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곤궁했느냐 현달했느냐는 좋게 따질 것이 못되니 그가 전한 것이 무엇인가만 논하면 된다. 평보는 집안에서는 효성과 공경을 다했고 벗에게는 신의가 있었으며 의를 지키기에 용감했고 인을 행하기를 좋아했으니 유독 문장만 후세에 전할 만한 것일 뿐이 아니었습니다. 지난날의 평보로 하여금 세상에 나와 활약할 수 있게 하여 하늘에 지내는 교제와 왕실의 조상을 받드는 묘제에 시가를 지어 바치고 조정에서 예악과 제도를 시행하게 했다 해도 행한 일이 그의 말과 부합되지 않거나 뒤에 온 결과가 전에 행한 언행과 어그러지게 되어 있다면 후세에 전할 만한 문장까지 아울러 버려지게 되었을 것이니 평생토록 배우기를 부지런하게 했다고 이럴만하고 천하에 떨친 명성이 성했다고 이럴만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이를 잃게 된다면 어찌 슬픈 일이 아니겠는가.
어, 남풍 선생이, 남풍 선생이 이미, 음, 남풍 선생이 이미 그, 그의 문집의 서문을, 그 문집의 서문을 지어서 후세의 학자들에게 에, 알려주었는데, 선생께서 어, 사망하셨으므로 팽성의 진사도가 이를 근거로 뜻을 더욱 펼쳐서 세상에 널리 퍼지게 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로 어리석고, 진실로 어리석고 또 민첩하지 못하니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이 이롭게 여기는 영리는, 이롭게 여기는 영리는 영리를 뒤로 하고 그들이 버리는 덕행을 높이도록 할 수 있겠는가? 남풍 선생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그런 뜻이 이루어지도록 아울러, 아울러 이로써 나 자신도 힘쓰게, 힘쓰고자 할 뿐입니다. 네, 진사도의 작품 음, 왕평보 문집의 후서로 써놓은 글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화려한 꽃을 없애게 하고, 깊은 물속에 사는 것은 육지에 살 수가 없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